세력들이 최근 들어서 좀 툭툭 치는 종목을 발견했거든요. 먼저 말씀드리면 전고체 쪽 섹터예요. 사실 뭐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에코프로를 필두로 다 같이 오르는 흐름 가운데 있는데 그 가운데서 전고체 관련 종목들도 오르고 있는 거죠. 이 섹터, 이 종목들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이차전지 자체가 어떤 걸로 다시 주목받고 있죠? 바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로 인해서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어, 그리고 뭐 이차전지 대표 종목이라고 볼 수 있는 에코프로가 먼저 튀어 올랐고, 이거 정말로 저번 라이브 방송 때 이게 제가 선 그어놓은 라인 있잖아요. 십만 원. 여기를 터치할 것 같은 생각은 들었는데 이렇게 곧바로 어, 올라올 줄은 몰랐습니다. 어, 이 정도로 지금은 강력하게 시장에서 어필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왜 가능한 거냐면 첫 번째로는 너무 깊게 눌렸어요. 어, 너무 심해요. 떨어진 수치가 뭐 고점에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되거든요. 이차전지 섹터가. 그래서 뭐 좀만 올라와도 뭐 이 정도 올라오는 거는 뭐 이상한 일은 사실 아닙니다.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두 번째는 또 뭐예요? 방금 말씀드렸던 이에스에스 관련된, 어, 에이아이 센터와 연관된 그런 재료로 다시 주목을 받았다는 거죠. 지금 뭐 두산 에너빌리티도 그렇고 사실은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그렇고 에이아이 센터와 다 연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죠. 에이아이와 연관된 섹터들이 시장에서 계속 주목받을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이 흐름을 여러분이 꼭 체크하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이런 흐름 가운데 어, 그런 거 있죠. 얼마 전에 로봇 같은 경우도 원익홀딩스 크게 오르고 로보티즈 크게 오르니까 잠깐 얘네 둘이 쉬어갈 때 그 다음에 다른 로봇주들도 올랐잖아요. 어, 마찬가지의 원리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세력들이 툭툭 건드리는 걸 제가 봤는데, 자, 첫 번째는 삼성 에스디아이를 먼저 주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우리나라에서 전고체 기술을 개발한다면 가장 먼저 개발이 될 가능성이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전력센터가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에스에스, 쉽게 말해 전기를 보관하는 거예요. 어, 배터리 안에 보관하는 거죠. 어, 그런데 이게 폭발 위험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폭발 위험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사건 사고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이런 사건 한번 터지면 다 날아가는 거예요. 너무 위험한 거죠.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전고체 기술이 필수적입니다. 그러니까 화재 위험이 별로 없어요. 그럼 이 전고체 기술을 누가 먼저 만들 수 있냐? 예상하는 거는 삼성 에스디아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 에스디아이가 주가가 살아나면 이 전고체 관련 종목들이 살아날 수 있겠죠. 근데 지금은 에코프로에게 일단은 선두를 빼앗긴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삼성 에스디아이까지가 엄청 관심을 갖고 있진 않는 거죠. 그리고 에코프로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차전지 섹터가 이 적자폭이 너무 심해요. 이것 때문에 쉽게 사람들이 투자를 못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하락을 해서 어느 정도 올라온다고 하면, 이거 보시면 미친 듯이 빠졌잖아요. 그쵸? 어, 이것도 어느 정도 올라온다고 하면 사만 원 정도까지는 회복해 줄 수 있을까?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술적인 반등만으로도 저 정도는 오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시장이 보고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정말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 제가 얼핏 보기로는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뭐 전고체 배터리를 완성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게 정말로 완성이 된다고 한다면 수요가 꽤 많을 것으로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전기차의 배터리를 탑재해서 그걸로 매출을 만들어냈다고 한다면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매출을 낼 수 있는 채널이 더 늘어나는 거죠. 근데 그 채널이 어떤 시장이에요? 에이아이와 연관된 시장에 투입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따지고 보면 기술적인 문제긴 하지만 이것도 고부가가치 산업이기도 하고 기술적인 문제이기도 하지만 휴먼 로봇 같은 경우도 이런 배터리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차 전지 시장 자체는 굉장히 앞으로도 좋은 시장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다만 문제가 뭐였어요? 중국이 저가 경쟁으로 물량을 너무 많이 공급하다 보니까 이 시장이 과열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중국에 있는 전기차 회사들 얘기 들어보셨어요? 정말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아요. 우리의 상상 이상으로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차 전지 자동차 시장은 굉장히 부진하지만 이쪽은 주목을 받아서 지금 시장이 이렇게 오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따지고 본다면 지금 종목이 거의 뭐 일 년, 이 년, 어, 삼 년 가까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고점에서 마이너스 거의 팔십 퍼센트죠. 어, 이 정도가 됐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올라오는 건 그렇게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거기다 재료가 또 좋으니까. 그래서 저는 기술적 반등 요인도 있고 재료적인 측면도 있고 어, 이 전고체 섹터 같은 경우도 오히려 상승폭이 많이 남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수급이 강한 종목은 이 종목도 포함이 돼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라는 종목이에요. 이 친구도 차트가 수렴 가운데 있고 이제 확산이 되겠죠, 올라가게 되면. 근데 그 상승 초입이다라고 볼 수 있죠. 거래도 나쁘지 않고요. 제대로 오르기만 하면 이 친구 역시도 지금 상황에서는 거래대금 일조 이상 터트릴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진 종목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무엇보다도 사실 지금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좋잖아요. 그쵸? 뭐 호재만 있으면 그냥 매수세가 몰리는 난이도가 많이 쉬워진 시장 가운데 있는데 어, 이런 상황 속에서 이쪽으로 돈들이 쏟아질 거 예상하는 건 그렇게 무리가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나 이런 종목들이 오르는 건 이전에 있었던 그런 힘들이 또다시 작용이 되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구체적으로 더 나은 기술, 나은 섹터를 찾고자 한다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계획이 있는 전고체 완성의 계획이 있는 삼성 에스디아이를 포함한 전고체 섹터가 좀 주목을 받지 않을까 앞으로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자, 이쪽 분야에 대해서 뭐 잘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또 정보를 공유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저는 일단 차트 분석 전문이니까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 그렇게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강의 공지하겠습니다. 이번에 돌아오는 시월 이십육일 일요일이거든요. 일요일 저녁 여덟 시에 라이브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쓸 강의 주제는 파동 강의예요. 어, 쉽게 말하면 이 파동이 높은 확률로 나오는 일 파동을 찾는 방법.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기회를 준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그럼 어떤 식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냐면 이 차 파동을 노려야 됩니다. 이미 일 차 파동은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강력한 상승이 나왔죠. 그런데 어떤 종목은 그게 고점일 수도 있어요. 그쵸? 고점이라서 깊게 조정을 받아서 파동이 안 나올 수도 있고, 어떤 종목은 제가 말한 그대로 일 차 파동 이후에 이 차 파동이 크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구분하는 방법을 여러분이 배워야 된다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 기본적으로 이번 강의는 초보자분들도 적합하고 그리고 중수 이상의 분들도 적합합니다.
그래서 배우시고 나면 좀 차분하게 주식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거고요. 어, 막 이상한 어, 종목 사서 뭐 헛발질하는 그런 매매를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지금 시장이 기회를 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 기회를 잡으려면 어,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상승장이라고 해서 다 돈 버는 건 아니거든요. 자, 관심 있는 분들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 참여 방법은 아래에 댓글 링크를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